아, 진짜 파울 맞았다니까.
5위는 크보에 밀려든 타고 투저의 시대가 원천리그에도 몰려왔다. 2017년 타격 상위 10거래 평균 타율이 무려 5할 7리, 2016 시즌의 타격 상위 10거래 평균 타율은 4할 5푼 1리였는데요. 또한 4할 타자의 숫자도 2017년에는 24명이나 등장해서 2016 시즌에 13명의 2배에 가깝게 늘어났는데요. 과연 투구 이닝 제한이 도입되는 2018년에는 타고 투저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4위는 똥싸개 선수의 사이클링 히트입니다. 똥싸개 선수는 2017년 8월 19일 노아대 바스전에서 원천리그 최초의 사이클링 히트를 달성했는데요. 달성한 구장이 규격구장인 성남 탄천구장이라는 점에서 놀라움을 더합니다. 3위는 유례없는 순위 싸움입니다. 리그 마지막 경기까지 1, 2, 3위의 순위가 결정되지 않았을 만큼 펼쳐진 꿀잼 우승 다툼이 화제였는데요. 결국 마지막 경기 결과에 따라 바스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2위는 박성규 선수의 12승, 다승 신기록입니다. 우승팀인 바스 소속인 박성규 선수는 팀의 16승 가운데 혼자 12승을 따내는 기네스급 활약을 했는데요. 박성규 선수의 아내가 알면 이효섭 감독은 사망각이라는 이야기가 암암리에 퍼지기도 했었죠. 1위는 바로 구타니 구선기 선수의 타격 8관왕입니다. 구선기 선수는 올해 몬스터 시즌을 보내며 공격 전 부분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구선기 선수는 5할 8푼 3리의 타율에 6홈런 45타점 42득점의 장타율 18 2푼 8리를 기록했는데요. 이 기록은 홈런과 타점을 제외한 부분에서 원천리그의 신기록이라고 하네요.